하, 이런 거 꼭 반드시 사전에 점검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래 박혀 있으면 모른다고. 와, 크다. 소리 들리죠? 이게 박혀 있었던 거야. 람보르기니도 펑크가 난다고. <laughs> 람보르기니도 펑크가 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꼭 점검해야 돼. 이런 게 박혀 있어도 모른다고 우리가.
안녕하세요. 하오르모터스의 서포터즈 신지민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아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대명절이죠. 설날을 맞이해서 대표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민씨. 우리 이쁜 지민씨.
<laughs> 새해 인사해주세요, 대표님.
네. 저는 절대 지금 설정으로 일을 하고 있는 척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지민씨도 장갑 좀 껴야 될 것 같아.
제가 일할까요?
네.
<laughs>
어, 그냥 지금 그냥 하면 되죠.
네, 설날 맞이로 이제 올라갈 거라서 한번 인사해주세요.
아, 음. 음. 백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명절 당일인데 어, 정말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좋은 기운 많이 받아서 행복이 가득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차량 고장은 절대 이십사 년도에 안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저희가 좀 명절 한 이틀 전인데 좀 많이 바쁜 상황입니다. 지민 씨 보셨죠?
네, 센터에 카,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오자마자 까, 깜짝 놀랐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 작업이 끝나기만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한 또 이 작업이 끝나야 또 다른 차량들 또 점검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거의 한 보름째 지금 계속 야근 중이고, 지금 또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인사를 드리면 좋은데 진짜 일 분 일 초가 너무 바쁜 상황이다 보니까 그, 예, 그렇게는 못 찍고 좀 가서 지민 씨가 좀 싹 이렇게 좀 달래서 좀 영상을 좀, 예, 예.
음. 아. 네, 다들 너무 바쁘시겠어요. 아, 인사 한마디씩 해달라고.
지금 다들 예민해.
네, 어...
지금 너무 예민해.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지민 씨?
네, 좋아요.
네, 내가 지금도 눈치가 보여서 지민 씨가 옆에서 좀 인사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laughs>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네. 기스 간다.
반갑습니다.
바쁘시죠?
아, 많이 힘듭니다. <laughs> 아, 설날맞이요.
<laughs> 설날 맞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하오르모터스 윤건호 팀장입니다. 어, 곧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즐거운 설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연휴가 사 일인데 저는 벌써 연휴 생각 때문에 <laughs> 일이 집중이 안 되고 마음이, <laughs> 마음이 붕 떠 있고 지금 놀고 싶습니다.
안 돼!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민 씨 한번 꽂아봐 주세요. 정신 차리라고.
아니, 그 근호
네.
네.
팀장님 해병대라고
네.
아, 또 어떻게 아시고.
하셨는데, 어, 그러면 필승!
네. 필승!
이거 제가 안 내리면 안 내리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게 원래 상급자가 안 내려.
아, 제가 안 내리면 못 내리시는
아, 제가, 아, 그래요?
이 사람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제가 미친가?
악습입니다. 악습.
<laughs>
<laughs> 악습입니다.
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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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아, 요즘에 오시는 손님들, 손님분들 중에 유튜브 보시고 저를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오셔가지고 영상 잘 보고 있다고 계속 칭찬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저희 영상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저 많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laughs>
잘생긴 근호 팀장님 많이 알아봐 주세요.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우, 진짜 정말 분위기 좋네요. 저희 맨날 이러고 삽니다. 서로 막 덕담해주고 막 잘한다 잘한다 막.
어, 화이팅 한번 해야죠.
어, 이거 그거 해줘야지. 그거 뭐지? 어, 정말 이쁜 지민 씨 해줘야지.
아, 어때 절받기?
아, 엎드려 절받기. 너무 늦었어요.
네. 다음에 제가 진심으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부끄러워한다. 아, 그리고 지민 씨 저기 우리 구독자를 올리려고 하면 해병대는 단합이 잘 된다라고 하니까 어, 근호 윤 팀장님이 전국에 계신 해병대 분들께 구독 한번 해달라는 의미에서 해시태그 해병대 넣어 주십시오.
아, 아, 좋네요, 좋네요.
그리고 필승 한번 박는 게 어떻습니까?
제가 경례 한번 우렁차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어, 전국에 계신 해병대 선후배분들 제가 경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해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필승!
아, 어, 멋지다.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하고 빨리 일을 해야 되니까 네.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laughs> 많이 바쁘시죠?
아, 아닙니다.
설날 맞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게 설날 당일날 나가는
응, 여기 마이크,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오르모터스의 긍정맨 최상욱 팀장입니다.
역시 긍정맨답게 오늘도 미소가, 미소 천사십니다.
네. 네, 그렇죠. 항상 웃어야죠. <laughs> 네.
<laughs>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이제 새해, 이제 용의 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명절 때 올라가시는 길 조심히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실 때도 조심히 내려오시면 좋고요. 사고는 항상 이제 한치 양보를 안 하는 경우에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만 양보해서 운행하시면 크게 문제없이 귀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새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떡국도 한 잔 드, 한 그릇 드시면서 이제 한 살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은 설날에 어디 가세요?
예. 아, 저는 산소 올라갑니다. 예, 당일에 산소.
아, 팀장님도 운전 조심히 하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지금은 어떤 작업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이 차량이 저번 주 비가 올 때 와이퍼가 작동이 안 된다 해서 이거 와이퍼 쪽에 점검을 하고 오늘 예약을 해서 부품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아, 요새 비가 또 왔다 갔다 해가지고 꼭 점검을 잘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대표님 뭐 하시고 계세요?
아, 작업 잘 했나요? 뭐 보고 있...
<laughs> 아, 저희 같이 화이팅 한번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어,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카메라를 보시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작업 열심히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일 호점 식구들도 한번 만나 뵈야죠.
아, 이러좀 주둥이가 이만큼 튀어나왔어요, 지금.
왜요?
뭐 힘들고 바쁘다고.
<laughs> 아, 일이 많아가지고.
아, 일이 바빠가지고.
아, 그러실 수 있죠.
네.
한번 가볼까요, 저희?
네, 가시죠. 그럼 우리 점프해갖고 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뿅!
핫!
자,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네, 일 호점으로 왔네요, 저희가.
네, 일 호점에 왔습니다.
<laughs>
자, 일 호점 공기부터가 지금 삭막하죠?
일 호점도 역시나 바쁘네요.
네.
근데 옆에 택배차가 있는데 이것도 수리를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어, 예. 지금 명절 전이라서 지금 오늘 명절 당일날 시, 그 보고 계시겠지만 어, 지금 급하게 또 지금 물류를 또 이렇게 배달하고 해야 돼서 급하다고 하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이웃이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긴급하게 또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러시겠다. 네.
차는 가리지 않고 사실은 다 합니다.
어.
저희가 뭐 올드카, 희귀차, 그리고 뭐 경차 뭐 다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럼 다른 이제 일 호점 왔으니까 실장님이랑 한번 인사를.
네, 일단 지민 씨가 좀 이렇게 다들 지금 그 야근에 지금 일에 찌들어 가지고 좀 이렇게 좀 해서 한번 인터뷰하러 갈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네. 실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띨땅님.
야, 우리 와이프가 더 좋아.
<laughs>
아,
어디, 어디?
네.
어, 이쪽에,
이쪽에 쓰세요.
인사,
이쪽에.
아, 나는 마이크만 잡고 있을 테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남해아재입니다. 아, 이제 올해 설인데 새해 뭐 준비 잘 하시길 바래요. 계획한 거. 그 계획하신 거 항상 준비 잘 하시고 꼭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귀성객들 운전 꼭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요즘에는 예전하고 좀 다르게 저희가 대목일 때 차가 엄청 많았어요. 옛날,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좀 뜸한데 최소한 타이어 공기압이라도 좀 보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응.
실장님은 어디 가세요?
저는 고향 가야죠, 이제.
고향 어디세요?
남해요. 아, 섬, 섬마을 가야죠.
아,
또 차 타고 다리 딱 건너가지고 가야죠, 이제.
<laughs> 실장님도 안전 운전하시고 명절 잘 보내고 오세요.
네. 네, 명절 잘 보내세요.
네.
네.
지민 씨 밑에는 다들 좀 강하게 임팩트 있게 인사했는데 우리 강 실장님도 한번 어떻게 했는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저희 아까 팀장님도 막 필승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
응. 아, 그 어려서 그래요.
<laughs>
해병대잖아요. <laughs> 해병대. 저는 음, 저 우리 동네 특공대라 그런 그 굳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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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네. 아, 아, 그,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래도 구독, 구독자 또는 시청자분들께 많이 응원받고 있는데 비주얼 담당이라고 뭐, 인, 뭐 절을 한번 하든지 뭐 어떻게 좀 한번 해보세요.
아,
좀 뭔가
뭐, 뭐, 뭘, 뭘 해드릴까요?
어, 뭐 새해 인사 절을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저는 좀 그렇고, 어, 어.
그리고 감사, 감사함을 또 좀 전해 주십시오.
항상 뭐 지켜봐줘서 가, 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뭐 부족한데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앞으로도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하다, 그죠, 지민 씨?
됐는데.
절을 한번 하세요, 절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이 정도면 해줘야지.
와. <laughs>
지민 씨, 우리가 또 한번 할까요?
아, 저희 화이팅 마지막으로.
아, 뭐 화이팅도 있었어.
하나, 둘, 셋.
<laughs>
아,
뭐, 뭐 어떻게, 지민 씨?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까요?
응, 응.
자, 자, 카메라를 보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거 자동차 밑판을 이렇게 다 뜯어낸 거예요?
밑판 하부 프레임이라 그러죠. 그 강 실장이 작업하고 있으니까 강 실장한테 한번 물어봐요.
아니,
강 실장 좀 친절하게 좀 가르쳐줘.
어, 이 차는
실장님, 이거 왜 이렇게 커요?
가까이 와서, 좀 가까이 와서.
원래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차를 수리를 이렇게 하게끔 만든 차예요.
아, 그럼 수리를 하려면 이렇게 다 뜯어내야 되는 거예요?
어, 무조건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 돼. 어, 무조건 그렇게 만든 차예요, 이 차는 진짜로.
아, 와우. 그, 뭐가 고장나서 이렇게.
어, 지금 엔진오일 누유도 있었고, 그 냉각수와 엔진오일이 섞여서 그렇게 진행 중이고, 이제 이제 엔진은 오늘 안착했고, 그리고 이제 얘가 여기 또 붙을 거고, 그러고 나면 다시 붙을 거야.
아,
이제 합체를 할 거야, 합체를. 어, 그런 식으로 갈 거라서 일단 뭐 손이 많이 가는 차예요, 이 차 자체가.
음. 그러네요. 이렇게 다 뜯어내고 하면은 시간도 또 더 많이 걸리겠다.
그죠? 이 랜드로버는 이런 차예요. <laughs> 랜드로버는 이런 차예요.
<laughs> 힘든 차다.
어, 이런 차예요.
아, 그럴 수 있죠.
항상 보면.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gasps> 지금도 열심히 그러면 작업 중이시.
네, 지금 진행 중입니다.
화이팅.
명절 전에 이거 빠지겠어요?
노력해야죠, 빨리. 어, 어,
아, 명절 전에 지민 씨 끝내야 돼.
아, 뭐 실장님 실력이면은 충분하죠.
지민 씨, 아니 그게 아니고 지민 씨 장갑을 하나 줘.
<laughs> 아, 제가요?
어, 어, 그렇지.
어, 이거 같이 들고 붙이고 해야지. 자, 저기 시청자분들께 열심히 하겠다고 지민 씨도 같이 한번.
에이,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열심히 영상에만 나오겠습니다. <laughs>
아, 일단 요걸 옮겨야 되기 때문에 위험해요. 진짜.
아, 같이 해요, 지민
아,
아, 네네.
씨랑.
아 진짜 여자잖아요.
어?
아, 너무 sweet하셔.
여자란 말이에요.
역시 실장님.
원래 남에서는 이래요. 매너가 있죠.
실장님 역시 sweet하세요.
예.
<laughs> 실장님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부끄러움이 많아.
과장님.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니, 카메라 등지지 마시고 카메라 보고 서셔야죠.
아, 카메라 여기 있어.
<laughs> 카메라를 보고, 네.
네.
아, 저희가 설 맞이해서 이제 시청자분들께 인사하려고 왔거든요.
네. 네.
네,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기범 과장입니다. 아, 이,
네, 그쵸. <laughs> 아니, 설날 이제 설날에 올라갈 영상이라서 새해 덕담?
네.
요런 거 한마디 해주실 말 있으실까요?
음, 네. 어, 구독자분들 이제 새해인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귀성길이 이제 시작이 될 건데, 교통사고 꼭 주의하시고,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 손 봐, 진짜.
<laughs>
아유.
어, 진짜 고생 많으시다.
지금 이제 얘는 엔진, 차의 엔진, 이제 심장, 엔진을 지금 수리해가지고, 그죠?
네.
명절 때 타게 하려고 우리 김 과장 열심히 노력 중에 있습니다.
과장님, 명절 그 연휴 때는 다 쉬시나요?
네, 다시 전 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또 그 전까지 밀린 차들을 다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그죠. 명절, 예, 명절 전엔 다 보내야 되니까, 예, 열심히 해야죠.
<gasps> 바쁘시겠다. 그쵸?
밑에서 이거 한 거 좀 설명해 주세요. 임팩트.
아니, 저희 이 호점에서 막 실장님들 막 필승하고 난리가 났거든요.
네.
<laughs> 아니, 아까 실장님도 그거 저를
누구는
네.
해주시고 그랬는데 뭐 좀 퍼포먼스 하나.
퍼포먼스.
<laughs> 설날 퍼포먼스 하나.
지민 씨가 원하는 거 하나 해달라고.
뭘로 해드릴까요? <laughs>
그러면 부끄러움 <laughs> 하나 보여주세요.
어, 저도 저를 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절 한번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덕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실 것 같네요.
아, 좋습니다.
어, 손이 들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laughs>
어. 음. 그 우리 지민 씨 이거 한번 할까요?
음, 저희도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힘든데 화이팅 하시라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네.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저희 오늘 일 호점, 이 호점 식구들을 다 만나봤는데 한 명이 빠졌어요.
네.
제가 봤을 때.
누가 빠졌죠?
저희 이제 찍고 계시는 피디님.
음,
피디님도 인사하셔야죠.
어, 음.
오세요, 빨리. 피디님 오세요.
일단 카메라를 빼들어서 우리가 찍죠.
<laughs>
네, 제가 빼들 테니까 지민 씨가 인터뷰 따도록 하죠.
아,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어, 그리고 저희가 그래도 설날인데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 저희 영상을 봐주신 시청자분들께 음.
음.
좀 이벤트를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어, 너무 과해도 그러니까 치킨, 전 국민의 간식 치킨을 제가 기프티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댓글에 구, 좋아요가 가장 많은 한 두 분, 그리고 랜덤으로 한 두 분, 그리고 뭐 또 어떤 기준으로 주면 좋을까요, 지민 씨?
음.
일 등, 일 등의 댓글.
제일, 제일 정성스럽게 달아주신 분, 진심으로.
아, 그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아, 그건 또 그래요.
그렇죠. 일바, 일 등으로 댓글 다신 분 한 분, 총 다섯 분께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저희도 인사 한번 제대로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다들 너무 세게 해가지고.
네, 저희도 절 한번 드릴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네. 우리 피디님도 제가 카메라를 뺏을 테니까.
네, 제가 피디님을 잡을게요.
네. 자, 이게 마이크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오세요, 오세요.
자, 보세요.
영상에서는 제가 일단 뭐 처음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뭐 영상을 좀 제대로 잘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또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유익한 정보를 전달을 하고자 저는 좀 이렇게 그런 식으로 취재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어, 일단 조금 더 높은 퀄리티 그리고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앞으로 더더욱 어, 발전해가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명절이다 보니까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가족들하고 어, 좋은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저희는 차량 쪽이다 보니까 안전운전, 그리고 자동차는 항상 정기점검이 꼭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도 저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피디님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